경찰관을 매달고 10대가 교통사고를 내고 왜 이렇게 지금 음주운전에다가 음주운전을 안 하나 문제가 심각합니다. 대한민국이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됐냐. 이제도 앞으로 형사권도 13세로 낮춰야 됩니다. 18세로 해놔게 그 밑에는 무조건 지금 형사권이 안 된다고 10대들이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 이제는 13세로 형사권을 조정해야 됩니다. 그런데 이 경찰, 검찰, 판사, 이 정치인들이 뭐하느냐. 정말 이 사람들이 한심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 정치인들, 이 사람들은, 국회의원들은 정말 한심합니다. 옛날에 김두한 국회의원실로 국회의사당에 막 똥팔로 막 뿌려야 됩니다. 과연 이 사람들이, 이 국회의원 300명이 국민과 나라를 생각하느냐? 간첩은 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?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정치인들 간첩 많습니다. 나라가 이렇게 되니 10대들이 운전을 해가지고 사고를 안 내나, 술 먹지 말고 음주운전 하지 말라 해도 음주운전을 안 하나. 이 나라가 지금은 완전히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몰라요. 이것이 뭐예요? 왜 이렇게 됐겠습니까? 문재인 정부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. 과거 정부는 이렇게 많은 이는 음주운전이나 10대들이 나서서 폭력이나 그 경찰관 매달리 가지고 몇 킬로 가가지고 떨어졌으면 죽었을 거 아니냐 말이냐. 그러면 국회의원들도 이런 거를 법을 만들어서 시들데없는 김여정이 말 한마디에 풍선 날리는 거 그 법 만들고 그렇게 국민민주당이 자기들 편만 편가르기만 하고 자기만 보는 건 보는 거예요. 북한에 끌려다니면서 이번에도 민주당 국회의원이 70몇 명이 한미연합 훈련을 연기해야 된다, 중지해야 된다. 어디 나라 국회의원이냐 말입니다. 안보는 어떻게 생각하고 그러고 우리가 전작권을 가져올라 해도 해야 전작권을 가져올 거 아니면 좌파들이나 민주당은 전작권을 그렇게 바라면서 정말 문제입니다. 문제. 나라가.